지금 대출 가능한 상품을 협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에게 줄 돈 없다.
대출이 아예 안 되는 거죠, 이건? 혹시 선배님 <laughs> 한번 해봐 주실 수 있나요? 안 볼란다. 이거 봐요. 너무 달라.
최대 한도예요?
네.
미쳤나봐. <laughs> 어떡해.
완전 역시 고액연보장. 통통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영입니다. 저의 첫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린 핀테크 투자 영상을 재밌게 봐주셔서 오늘은 또 다른 핀테크 관련 영상을 가져왔어요. 바로 핀테크 대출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과외도 잘리고 알바도 잘리고 지금 당장 학교 가려면 돈도 필요하고 월세도 내야 하고 막막하신가요? 그렇다면 대출 서비스는 어떠세요? 핀테크 기업들의 대출 비교 서비스와 알짜 금융 서비스를 파헤쳐 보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부분만 딱 짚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핵심 포인트 4가지입니다. 첫 번째, 직장 없어도 대출이 가능한가요? 두 번째, 핀테크 대출 금리와 대출 한도는 얼마인가요? 세 번째, 핀테크 대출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하나요? 네 번째, 핀테크 대출 서비스의 장점과 한계점. 나는 아직 학생이라 제대로 된 직장도 없고 자산도 없어서 대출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 돈은 필요해. 어떡하지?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카카오뱅크는 비상금 대출 서비스를 통해 직업, 소득과 관계없이 신용평가 등급 1에서 8등급의 만 19세 이상 성인으로 연체 등 대출 거절 사유가 없는 고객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외 다른 대출 상품에는 조건이 붙습니다. 마이너스 통장 대출은 6개월 이상 재직 중이어야 하고 신용대출은 3개월 이상 재직, 개인사업자 대출은 연소득 1,000만 원 이상 등 이렇게 각각의 조건이 있어서 사실상 사회초년생이나 대학생인 비상금 대출만이 가능해 보여요. 토스나 뱅크샐러드에선 대출 비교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직접 대출을 해주는 서비스는 아니고 나의 여러 가지 요건들을 가지고 대출 심사대에 올려놓고 파악해서 최저금리의 대출 상품 추천부터 대출 이자 계산까지 해줍니다. 그래서 대출 상품 중에 조건을 따지지 않는 상품이 있다면 그걸 추천해주겠죠? 근데 또 대출하면 뭐니 뭐니 해도 금리 한도가 가장 중요하죠. 금리는 낮고 한도는 높아야 돈을 빌리는 사람 입장에선 이득이잖아요. 그럼 온라인 대출, 인터넷 은행 대출 서비스는 대출 금리와 한도를 어떻게 책정하고 있을까요? 우선 뱅크샐러드와 토스는 선호하는 대출 상품을 고른 후 간단한 본인 인증 및 신청 정보를 입력하면 각 금융기관에서 심사한 금리와 한도를 비교하고 조회할 수 있어요. 제가 아직 만 23살이 안 돼서 좀 어리네요. 토스에선 불가능하지만 뱅크샐러드에선 할 수 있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저기 내 금리 확인하기를 들어가면 지금 현재 우리은행은 준비 중이고 조회 가능한 상품이 SC제일은행과 BNK 경남은행이라고 뜨네요. 직업 선택에 직장인, 개인 사업자, 무직이라고 하는데 직장인이죠.
직장 정보는 일단 연합뉴스 입사 연월 2020년 8월.
연소득은 <laughs> 네, 저 같은 이런 <laughs> 아주 저소득 연봉을 가진 사람이 과연 얼마가 나올지 지금 대출 가능한 상품을 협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떡해요. <laughs> 오늘 내가 받을 수 있는 금리를 협상하지 못했대요.
너에게 줄 돈 없다.
대출이 아예 안 되는 거죠, 이건. 혹시 선배님 <laughs> 한번 해봐 주실 수 있나요?
구경 갔다가.
없어. 오! 나왔다! 있네요! 역시 고액연보조. 근데 사실 이게 확정된 금액은 아니고 여기서 신청을 누르면 해당 금융기관 홈페이지로 넘어가요. 그래서 거기서 직접 계약 절차를 밟고 증명 서류들을 제출해야만 정확한 금리랑 한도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음, 되게 똑똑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알아봤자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전 이만 <laughs> 물러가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 금리와 한도로 대출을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해서 직접 취재를 해봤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뱅크샐러드 앱에 나에게 맞는 대출 찾기 그거를 해봤는데 저한테 맞는 금리랑 한도가 책정이 됐는데 실제로 이 금리와 한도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가 궁금해서 전화를 드렸어요.
아마 고객님 지금 현재로는 거기서는 그냥 소득 조건만 넣고 하는 거라서 세부 조사, 세부 내용을 확인할 수는 없어서 한도가 나오시는 건데 현재 말씀하신 조건이라면 저희 쪽에는 대출 진행이 안 되세요, 아예.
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뱅크샐러드 앱에서 우리가 소득이랑 그냥 입사 연도, 그다음에 직장 요 정도의 그냥 정말 간단한 정보만 입력을 하고 대출 한도나 금리가 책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랑은 정말 다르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그래도 2분도 안 되는 시간에 대략적으로라도 금리와 한도를 알 수 있는 건 전 굉장히 편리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도 엄청 절약되고 많은 대출 상품 중에서 나한테 딱 맞는 것도 골라주고, 카카오뱅크는 직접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뱅크샐러드나 토스처럼 대출을 중개해주는 시스템이랑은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앞서 얘기한 비상금 대출의 경우 최대 한도가 300만 원이고 최저금리는 연 3.22%예요. 제가 또 직접 해보겠습니다. 또 다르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아직 안정적인 직장이 없거나 대학생들이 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대출이라고 생각을 해요. 떴습니다. 제가 가능한 비상금 충전 금액은 100만 원이라고 나왔고,
대출 금리는 7.428%로 나왔습니다.
저 말고 또 다른 경우를 봐야지 공정하지 않겠나요? 말씀드리지도 않았는데 직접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 볼란다.
이거 봐요. 너무 달라. <laughs> 300만 원이 최대 한도였는데, 네.
최대 한도예요? 미쳤나봐. <laughs> 어떡해.
완전, 이거 완전 재벌이야, 재벌. <laughs> 최저금리에 가까워요.
어떡해.
최저금리 아까 3.2% 정도 됐거든요.
아, 최저. 아, 근데 3 비교가 안 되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왜 대출 equals 카뱅 공식이라는 말이 유명한 건가요? 그래서 제가 더 자세히 알아봤더니 최근 카카오뱅크가 6개월째 시중은행보다 금리가 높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출시 초반에는 굉장히 낮은 금리로 많은 고객을 유치했지만 올해 상반기 5대 시중은행과 카카오뱅크의 신용대출 평균 금리를 비교하면 매월 최고금리를 요구한 곳은 카카오뱅크였습니다. 이렇게 국내 인터넷은행이 대출에서 힘을 잃어가는 데는 데이터 규제라는 큰 장벽이 한몫을 하는 걸로 보이는데요. 신용을 분석할 때 빅데이터를 사용할 수가 없어서 회원이 대출을 갚지 못할 확률이 높아져서 은행은 비교적 높은 금리를 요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정근 한국금융 ICT 융합학회장님의 말씀에 따르면 외국에서는 개인당 8만에서 10만 개의 빅데이터를 신용 분석에 쓰이는 데에 비해 우리나라는 100개도 안 되는 데이터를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금리를 높게 받아야 은행이 손해를 안 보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개인의 대출 정보와 신용 정보는 금융사를 제외한 일반 기업에서 제공할 수 없는 감독 규정이 있어요. 핀테크사도 결국에는 일반 기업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돈을 회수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그런 위험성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게 아닐까 싶네요.
항상 저희가 시중은행보다 낮은 금리를 제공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금리 정책이라는 거는 바뀔 수 있는 거기 때문에요.
네.
변수고 가격이라고 하면 이제 금리로 환산이 되는데 중요한 변수긴 한데요.
네.
고객들이 그 가격 변수 외에도 어떤 편의성이라든지 시간적인 매력들, 시간 고객들이 굉장히 많이 고려를 하거든요.
네. 핀테크 대출이 뭔지 알겠고, 시간 절약되고 비교할 수 있는 것도 알겠고, 그렇다고 해서 금리가 막 싸지는 않은 것도 알겠어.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 아주 간단합니다. 앱에 들어가서 대출 카테고리를 클릭하시면 내 금리 확인하기 혹은 내게 맞는 대출 찾기를 눌러서 개인정보를 입력한 뒤 2분에서 3분 정도 기다립니다. 승인 완료된 대출 은행들은 이렇게 금리와 한도를 확인해서 바로 신청할 수 있고, 그 외에도 밑으로 쭉 내리면 제휴하지는 않은 다양한 금융기관에서 제공하는 신용대출 상품 중에 마음에 드는 상품을 정해서 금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을 누르면 해당 금융기관 홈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카카오뱅크도 동일해요. 자기한테 맞는 상품을 선택한 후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예상 한도, 대출 금리를 확인하고 계약하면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여기 예상 시간이 60초라고 당당하게 적혀 있는데 진짜 60초밖에 안 걸려요. 핀테크 기업의 대출 서비스, 각 앱의 이용 방법까지 알아봤는데 장단점을 비교하지 않을 수 없겠죠? 첫 번째로 토스와 뱅크샐러드의 특징은 대출 중개업이고 2분에서 3분 내로 한도, 최저금리를 계산해주고 나에게 맞는 대출 상품을 추천하는 제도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스와 뱅크샐러드는 대출 상품 중 가장 본인에게 잘 맞는 대출 상품을 추천해주고 비대면 서비스라 편리하며 시간 절약이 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토스는 만 23세 이상만 가능하고 뱅크샐러드는 제휴금융기관이 너무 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카카오뱅크의 경우에는 5가지 대출 서비스를 직접 제공하고 출시 당시에는 저금리로 고객을 유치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장점으로는 금리가 시중은행에 비해 괜찮은 편인데 이건 또 초반에 국한되고요. 소액 대출 서비스를 활성화하고 시중은행에 비해 조건이 덜 까다로우며 마찬가지로 핀테크 업체이기 때문에 비대면 서비스에 시간이 절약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법이나 시중은행의 초저금리, 황제대출과 같은 외부 환경에 의해 금리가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기존 시장이 핀테크 기업을 견제함에 따라 정부 규제가 완화되지 않고 있어서 제약이 많다는 그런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시중은행은 어떨까요? 직접 은행에 가서 서류 제출 후 심사를 받고 계약서를 작성해서 대출을 받는 전형적인 시스템입니다. 이런 전형적인 시스템은 신뢰도가 높고 정보량이 많다는 장점과 금융기업이라는 점에서 정부 규제가 핀테크 기업보다 훨씬 완화됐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많은 대출 상품과 금융기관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 대출을 받으면 좋을지 소비자 입장에선 감이 잡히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직접 대출 금리도 확인해보고 서비스도 이용해보면서 핀테크 기업들의 대출 서비스를 파헤쳐봤는데요. 세상 편리하고 시간도 단축되고 언택트 시대에 걸맞는 대출 서비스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데이터법과 같이 정부가 핀테크 기업들을 대상으로 규제를 완화하고 있지 않아서 확실히 한계가 있어요. 기존 금융기관들도 자기 밥그릇을 챙겨야 하니까 계속 견제하고 방어할 테고. 근데 또 미국의 사례를 살펴보면 미국은 핀테크 기업들을 대상으로 규제가 완화되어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핀테크 기업들은 앞으로 어떤 양상을 보일지 주목을 해봐야겠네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네, 수고하셨습니다.